연출하지 않은 영화로 각본상을 받으니까 참 이런 일은 처음인데 더 기분이 좋네요. 각색으로 참여를 했습니다. 또 윤석찬 프로듀서도 많은 기여를 했고, 임진왜란이 끝나고 나서 크고 작은 민란이 끊임없이 일어났던 그 혼란기를 배경으로 한 영화예요. 그래서 전쟁과 반란을 줄여서 전란이라고 제목도 붙였습니다. 요즘에 우리나라 정치 상황을 보면서 전란 생각을 자주 했습니다. 큰 공통점이 있기 때문인데 용감하고 현명한 국민이 위기에 빠진 나라를 구한다는 그런 점이 바로 그것입니다.
자국의 국민들을 죽이려고 했던 못난 왕이 있었습니다.
이제 우리 이 위대한 국민의 수준에 어울리는 그런 리더를 뽑아야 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영화 속에서 차승원 씨가 연기했던 그 못되고 못난 선조 <laughs> 그런 사람 말고 진짜 국민을 무서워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을 뽑아야 하겠습니다.